의심스러우면 끊어버려요. 우리 집 전화는 시어머니 전용 전화다. 각자 핸드폰이 있으니 집 전화는 가끔 여론조사나 홍보용이 많다. 어떤 때는 전화 받는 일이 귀찮아 벨이 여러 번 울려야 받는다. 수화기를 들자마자 국제전화입니다. 국제전화가 올 일 없으니 바로 수화기를 놓아버린다. 가끔은 무슨 말을 하나 좀 들어볼 걸 하는 호기심도 생긴다. 어눌한 바람을 보니 보이스피싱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신고하면 귀찮은 일이 생길까 무시해버리고 만다. 어제는 좀 특이한 전화를 받았다. 아들이 열 시쯤 서울로 출장을 간다는 말을 남기고 출근을 했다. 점심 먹고 느긋하게 책을 뒤적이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렸다. 상현네 집인가요? 상현이 어머니 좀 바꿔주세요. 상현이 엄마인데 무슨 일로 상현이를 찾으시나요? 서울 상계동인데 조금 전에 상현이 차가 골목길에 주차해 있던 차를 받아 차 옆부분이 찌그러졌는데 뺑소니를 쳤어요. 저는 차 주인이 아니고 가까이 주차해 있었는데 제 블랙박스에 찍혀 있어서 뺑소니 차로 신고할까 하다가 어머니께 먼저 전화드립니다. 순간 혈압이 올랐다. 아무리 내 아들이라도 뺑소니를 쳤다면 용서할 수 없으니 당장 경찰에 신고해 주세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전화가 뚝 끊겼다. 듣고 있던 남편이 뭘 경찰에 신고하래? 내용을 듣자 보이스피싱이구먼. 그런데 아들이 상계동에 있을 시간이다. 전화가 끊어졌는데도 개혹을 뒤집어 쓴 느낌이다. 아들이 이름과 집 전화번호를 알고 있는 것을 보면 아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 아닐지 모르는데 계모인가 아니면 참 독한 여자라는 생각하겠지. 얼마나 보이스피싱의 피해가 많으면 티비에서도 녹음된 그놈의 목소리를 들려주겠는가. 고학력인 사람이 피해당했다 해 이해가 안 갔는데 동서의 말을 듣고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동서는 학원 갔다 돌아올 사 학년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가 울렸고 수화기를 들자마자 아이의 울음소리와 함께 엄마 살려줘. 슈퍼 앞에서 어떤 아저씨들이 차에 태워서 데리고 가고 있어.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고 손이 떨려 수화기를 잡고 있기 힘들었단다. 남자아이의 울음소리는 아들과 구별이 쉽지 않았고 돈을 싸들고 달려가 아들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한다. 아들이 친구와 문방구에 들려 조금 이따 들어간다는 전화가 바로 와서 보이스피싱이란 걸 알아차렸지. 애꿎은 아들만 늦었다고 혼냈다고 한다. 어젯밤 꿈자리가 사나웠는데 액땜한 걸로 치자 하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다. 서울길이 좀 복잡한가. 밀려든 차들 틈에 끼어 차선을 바꾸지 못하고 한참씩 돌아 헤매지 않았던가. 운전 실력을 믿고 아들이 미꾸라지처럼 좁은 골목을 빠져가다 접촉 사고를 낸 게 아닐까. 정말 사고가 났다면 벌써 신고가 됐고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겠지. 당신 담아 아들도 전화를 잘 받지 않는다고 애꿎은 남편한테 투정하며 조반신 나는 가슴을 달랜다. 아들이 전화에 화부터 난다. 제발 전화 좀 제때 받아라. 상담이 있어 전화를 잠시 꺼놓았다가 잊어버렸지. 엄마 전화가 여러 번 찍혀있기에 무슨 일 있나 걱정했어요. 에이, 척 들어보니 보이스피싱이구먼. 우리 엄마 또 소설 썼겠지? 우리는 그 한 통 전화 때문에 한나절을 심기가 불편하지 않게 보냈다. 재산을 지켜주는 것은 경찰이다. 보이스피싱은 끊어버린 전화로 다시 하지 않고 꼭 필요한 사람이라면 다시 전화가 올 확률이 높다. 어쩌다 순진한 사람들 등쳐먹을 생각을 하는 사람이 늘어 사회가 문제되는 세상인가. 어수룩하거나 욕심을 부리면 사기꾼에게 당하기 쉬우나 보이스피싱은 교묘하게 불안한 심리를 이용한다. 낯선 전화는 받지 말거나 그냥 끊어버리는 것이 상책이란 생각이 들었다.